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루소반 홍하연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3월 23일 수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 인사 꿈이 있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꿈이란 내가 이루고 싶은 희망을 상상해보고 실천하는 것. 오늘의 주제 나의 꿈 보따리. 오늘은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알아보고 동요를 듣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생각하는 꿈의 정의란 무엇인가요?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오늘 감상할 동요의 제목은 나의 꿈 보따리라는 동요입니다. 우리 아나운서 친구의 꿈은 무엇인가요?
저는 똑똑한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렇군요. 그럼 아나운서 친구는 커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요?
저는 발레를 가르쳐주는 발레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럼 우리 아나운서 친구, 그 아나운서 친구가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발레도 열심히 배워요.
같이 들어보았는데 노래를 들어본 느낌은 어떤가요?
제 마음속에도 희망의
보따리를
품고 싶어요.
우와, 그렇군요. 우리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홍하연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나운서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들어가.